안녕하십니까. 한문지암서당 엄진철입니다. 한자능력 검정시험 일 급 일일 학습으로 원수 구에서 괴자, 괴까지 정자로 써보신 학생들은 호놈 쓰기, 약자 쓰기는 우리 학생들 스스로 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일 급 한자어 쓰기 핵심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융자를 쓰시오 그러면 요 노글융자 써야죠. 오지병격 손역의 벌레충 노글융. 자자는 요 재물자자 버금차에 조개 폐자를 써야죠. 융자. 섬세를 쓰시오 그러면 가늘섬 써야죠. 요 실사변에 사람인 사람인 가로긋기, 그다음 부추구에 지게다리 삐침 불똥주. 세자는 가늘세자 써야죠. 요 실사변에 바전자를 써야 됩니다. 요 실사변을 빼고 신방변이 들어가면 우리가 뉘우치다, 참회하다 할 때 뉘우칠 참자죠. 이자하고 혼동하지 않도록 합니다. 그다음 상권. 우리가 뭘 장사를 하든 뭘 하기에 앞서서는 상권을 잘 따져봐야죠. 그때 상은 요 장사 상자를 써야죠. 장사상. 권은 우리권자 써야죠. 에워쌀 위에 큰 입구라고도 하죠. 요 안에 요 채권자를 쓰면 되죠. 우리권자, 상권. 근데 사실 상권 상권 그러는데 다들 상권을 몰라서 그런 건 아니죠. 어떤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자꾸 외진데로 가는 것이지 상권을 몰라서 그런 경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요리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그 티비에 나오는 요리를 못해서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 재료를 다 갖다 주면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재료 살 그런 넉넉한 그런 어떤 경제적인 것이 조금은 부족하니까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다음 매혹, 매혹적이다 할 때는 요 귀신기에 안일미를 써서 매혹할 매, 혹은 미혹할 혹 써야죠. 혹혹에 마음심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공자님은 나이를 이렇게 지칭해 놨는데 사십이 되면, 남자든 여자든 사십이 되면 불혹이라 해서 미혹됨이 없어야 돼요. 사, 마흔 살이나 인생을 살았는데도 자꾸 어디에 현혹되거나 이러면 좀 안 되겠죠. 그래서 미혹할 혹자, 매혹. 다음 기피. 기피하다 할 때 기는 요 몸기에 마음이 꺼릴 기자, 그 다음에 피자는 피할 피자, 임금 벽에 쉬엄쉬엄 갈 착을 쓰면 피할 피, 기피. 요즘은 군대를 가지 않으려고 이렇게 기피를 어, 어느 정도 수준이냐, 아예 처음부터 해외에 가서 어, 출산을 한다든가 이런 경우는 조금 우리 학생들이라든가 우리 학부모님들이 어렸을 때 인성교육, 이 나라가 없이 나가 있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사자소학, 명심보감 이런 걸 조금 어렸을 때 배웠더라면 이렇게 어, 애국의 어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이럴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어떤 지적인 공부도 물론 중요하지만 도덕교육, 윤리교육은 참으로 중요해요. 근데 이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에서 윤리라든가 이런 걸 가르치면 어떤 국가적으로 이렇게 도움을 좀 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 그런 걸 가르치는 학원이나 서당이나는 다 사라져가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에 몇 개 없어요. 그래서 진정한 공부는 지식과 지혜와 도덕, 윤리교육이 밑바탕에 깔려야 돼요. 그다음 오진하다. 아무리 현대과학이 발달이 돼 있다 해도 오진하는 경우가 있죠. 말씀언변에 성호자에서 그르치로, 진은 진찰할 진자 써야죠. 말씀언변에 사람인의 팔, 삼. 그 다음 기강. 요즘 뭐 기강이 해이해졌다 이럴 때 기강은 실사변의 몸기에서 별이 기자 써야죠. 강은 별이강 써야죠. 실사변에 요 산등성이 강을 써야 됩니다. 기강. 그러니까 별이 기자도 기라는 음은 몸기가, 별이 강자도 강이라는 음은 오른쪽 산등성이 강이 음을 내고 있죠. 건 요 한자는 팔십 퍼센트가 형성 글자예요. 기본기가 닦이는 학생들은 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쉽다고 하는데 기본기가 안 되는 학생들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렵다고요. 그 학생들은 본인을 되돌아봐야 돼요. 다음 연주하다 할 때는 편련자 써야죠. 삼수변에 범인자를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주자는 아렐 주자 써야죠. 근데 아렐 주자를 쓴다는 학생들이 아렐주는 안 쓰고 벼화를 써가지고 뭔자를 쓰냐? 성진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
성진과 발열주는 차이가 있죠. 그 다음 투철, 투철한 사명감을 갖는다 할 때 요 사무칠 투 통할철, 사무칠 투자는 요 빼어날 수에 쉬엄쉬엄 갈 작을 쓰면 되겠죠. 그 다음 통할 철자는 요 두인변 자축거릴 척이라는 글자에 부수에 요 철자할 철을 쓰면 되죠. 길을 유게 등그럴 문을 우리가 철자할 철 그러죠. 그래서 투철. 요 또 통할 철을 써야 되는데 요 삼수변을 써가지고 맑을 철을 쓴다든가, 또는 여기를 제방변을 써가지고 요 거둘 철을 쓴다든가, 이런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두인변이 들어가면 통할철, 삼수변이 들어가면 맑을철, 손수 제방변이 들어가면 거둘철이라는 거. 그다음 소개하다, 이을소자, 실사변에 소라는 음은 지금 쓰는 불을소자가 음을 내고 있죠. 칼도 있고 불을소. 개는 낄 개자, 소개. 저희 지암서당도 우리 학생들 대부분이에요. 소개를 우리 학부모님들이 해주셔서 어, 이렇게 오죠. 이럴 때 우리가, 그러니까 선순환이에요. 강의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면은 두 부류가 있어요. 어떤 부류는 자기만 꼭 자기도 무료로 받았으면서 그걸 알려주지 않으려고 해요. 어떤 자기가 소중한 것을 자기 거와 하는 사람이 있는가 보면, 자기가 힘들게 알아냈지만은 그걸 남한테 베푸는 거, 이거 중요하거든요. 중요한 걸 남을 줘야 돼요. 중요하지 않는 거 주는 것은 그렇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무슨 일을 할 때도 감사하는 마음, 그리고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공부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있다는 거에 감사를 갖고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훨씬 쉬워요. 그 다음에 교재를 항상 우리 학생들이 참고를 해 보시고 틀린 한자 쓰기는 반드시 오답 노트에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